때린다, 때린다. 일로 와.
오늘은 최근 한국에서 큰 논란이 되고 있는 한 외국인 유튜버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에 거주 중인 미국인 유튜버 조니 소말리가 편의점에서 난동을 부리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 한국인들을 도발하는 등의 행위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경찰은 그를 업무방해 혐의로 입건하고 현재 수사 중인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최근 또 다른 한국인 유튜버가 길거리에서 조니 소말리를 폭행하는 장면이 포착됐다는 겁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사건의 전말과 이 외국인 유튜버가 왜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경찰 수사 상황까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주로 한국에서의 일상을 주제로 콘텐츠를 제작하는 외국인 유튜버입니다. 그의 영상은 다양한 반응을 얻었는데 최근에는 주목받기 위해 지나치게 자극적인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논란이 커졌습니다. 그가 가장 큰 화제가 된 건 지난 17일 서울 마포구의 한 편의점에서 벌어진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편의점에 들어가 큰 소리로 음악을 틀고 춤을 추는가 하면 컵라면에 담긴 물을 테이블에 쏟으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당시 편의점 직원이 그의 행동을 제지하려 했으나 조니는 오히려 직원에게 욕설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장면은 유튜브 영상으로 촬영되었고 결국 경찰이 영상을 통해 불법 행위를 인지하고 수사에 착수하게 된 것이죠. 편의점 난동 사건 이후 조니 소말리에 대한 경찰 수사는 급속히 진행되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행동을 업무방해 혐의로 판단하고 그를 불구속 입건하였으며 더 이상 한국을 떠나지 못하게 출국 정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조니 소말리는 한국에 남아 경찰 조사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 하지만 이 사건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편의점 난동 사건뿐만 아니라 조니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이미 경찰에는 폭행과 마약 관련 혐의로도 고발장이 접수된 상태였는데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의 과거 행적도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이러한 경찰 수사에도 불구하고 도발적인 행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최근 자신의 라이브 방송에서 내가 한국에서 금속 동상이랑 춤췄다고 날 죽일 거냐? 라는 발언을 했고 일본의 전범기를 자신의 계정에 올리는 등 한국인들을 자극하는 게시물을 게재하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조니 소말리가 서울의 한 거리에서 또 다른 유튜버에게 폭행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 20대 한국인 남성 유튜버가 조니에게 다가가 욕설을 하며 그를 폭행했고 그 과정에서 조니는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폭행 장면은 영상에 포착되었고 목격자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경찰은 즉시 출동하여 조니를 폭행한 남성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조니는 타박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았지만 여전히 도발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이 폭행 사건 이후 조니 소말리는 또다시 자신의 방송에서 도발적인 발언을 이어갔다고 하는데요. 그는 폭행을 당한 이후에도 한국에서 겪는 일이 전혀 두렵지 않다는 식의 발언을 하며 오히려 자신의 만행을 정당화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조니 소말리 사건이 커지면서 한국의 여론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 네티즌들은 그의 행동에 대해 분노를 표출하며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유튜버가 한국에서의 인기를 위해 고의적으로 도발적인 행동을 하며 한국 문화를 모욕하는 행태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네티즌들은 그의 한국 체류를 반대하며 출국 조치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예절을 존중하지 않는 외국인이 한국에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수익을 얻는 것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이번 사건에서 그를 폭행한 한국인 유튜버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습니다. 비록 조니의 행동이 잘못되었지만 물리적인 폭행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방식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의견도 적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조니 소말리에 대한 분노와 그를 폭행한 유튜버에 대한 우려가 교차하면서 이번 사건은 더욱 복잡한 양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현재 경찰은 조니 소말리를 업무방해 혐의로 수사 중이며 이번 폭행 사건 역시 면밀히 조사할 예정입니다. 조니가 한국에 머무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발적인 행동을 이어갈지 아니면 경찰 조사를 통해 처벌을 받게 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의 법 질서를 어지럽히는 외국인 유튜버에 대한 경각심이 커졌다는 점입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한국에서 활동하는 외국인 유튜버들에 대한 관리와 규제가 더욱 강화될 필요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외국인 유튜버들은 한국 문화를 존중하고 사랑하지만 일부는 조니 소말리처럼 자극적인 콘텐츠로 인기를 끌려는 잘못된 접근을 하고 있죠. 이러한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도 관련 정책이 강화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로 인해 겪게 되었던 사건을 사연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한국에서 큰 화제가 된 사건, 일명 악마 유튜버 참교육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외국인 유튜버 조지 소말리가 한국에서 도를 넘는 기행을 일삼다가 참교육을 당한 사건입니다. 이 유튜버는 자신이 방문하는 나라마다 문제를 일으키고도 반성하지 않는 태도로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샀는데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전 세계적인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조지 소말리는 한국에서 많은 민폐를 끼치며 여러 차례 한국인들을 조롱하고 괴롭히는 영상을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렸습니다. 결국 한국 경찰은 그의 행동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고 현재 그는 출국 정지 조치를 받으며 한국을 떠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 사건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조지 소말리의 행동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많은 사람들 중 캐나다 출신의 한 여성 스트리머 레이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레이첼은 소말리의 행각으로 인해 한국 여행 중에 심각한 불쾌감을 겪었고 그날의 경험을 SNS에 올리면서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게 되었죠. 오늘은 레이첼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소말리가 벌인 민폐 행각과 그에 대한 참교육 과정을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이 어떻게 이 문제에 대응했는지, 또 이 사건이 왜 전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켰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레이첼은 캐나다에서 온 대학생 스트리머로 평소 K-팝과 한국 드라마, 그리고 한국의 음식과 문화를 사랑하는 한국 팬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스트리밍 채널에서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콘텐츠를 만들고 한국어도 조금씩 배우며 한국에 대한 열정을 키워갔죠. 그런 그녀가 이번 여름방학을 맞아 한국을 방문하게 되면서 그녀의 한국 여행은 SNS와 스트리밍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공유되고 있었습니다. 이번 여행에는 그녀의 친구 마이크와 에밀리, 제이슨이 동행했습니다. 이들은 디스코드로 모여 한국 여행을 계획했으며 서울뿐만 아니라 부산, 전주 등 한국의 여러 도시를 다니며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전주에서는 한복을 입고 한옥마을을 거닐며 마치 옛날 공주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전주에서의 경험을 한복을 입고 한국 전통 마을을 걷는 것은 마치 과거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라며 스트리밍을 통해 감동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서울에 도착한 후 사건이 발생합니다. 레이첼은 홍대에서 한국의 길거리 문화와 활기찬 분위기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특히 K-팝 아이돌들이 자주 찾는 카페와 길거리 공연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는 팔로워들과 함께 홍대 거리의 흥겨운 버스킹 음악을 즐기고 있었고 많은 한국인들이 밝게 웃으며 다니는 모습에 감동을 받았죠. 하지만 갑자기 주변에서 시끄러운 고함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버스킹 공연의 일부라고 생각했지만 소리가 나는 쪽을 돌아보니 한 흑인 남성이 카메라를 들고 한국인들에게 고의적으로 시비를 걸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조지 소말리, 여러 나라에서 민폐 행각으로 악명이 높은 유튜버였죠. 소말리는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비아냥거리고 일부러 불쾌한 말을 하며 사람들의 반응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소말리의 행동은 지나치게 공격적이었고 그가 하는 말의 내용은 한국인들을 모욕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는 한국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영어로 조롱을 퍼부었고 카메라를 들이밀며 한국인들의 반응을 유도했습니다. 그의 과격한 언행에 거리의 분위기는 점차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레이첼 역시 이 상황을 보고 당황했지만 이내 그의 행동에 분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사랑하고 그 문화를 존중하는 그녀로서는 소말리의 태도와 행동이 너무나도 불쾌하게 느껴졌던 것이죠.
얼마 후 레이첼과 친구들은 홍대의 한 클럽에 들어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을 기념하며 클럽에서 춤을 추고 스트리밍을 통해 팔로워들과 교류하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하지만 클럽을 나와 다시 거리를 걸으며 스트리밍을 이어가던 중 채팅창에 소말리가 근처에 있다, 조심해라는 경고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곧 낯선 남성 두 명이 다가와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한 명은 소말리의 지인으로 보였고 다른 한 명은 레이첼의 신체에 대해 불쾌한 농담을 던지며 접근했습니다. 레이첼은 이들이 스트리밍을 보는 팬들처럼 느껴지지 않았고 오히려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들은 레이첼에게 계속해서 가까이 다가오며 부적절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한 명은 너 정말 예쁘다며 사진을 찍으려 했고 다른 한 명은 호텔에 같이 가자며 레이첼의 팔을 잡으려는 시도까지 했습니다. 레이첼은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그만하라고 소리쳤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고 더욱 다가왔습니다. 마이크 역시 그 상황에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그저 어색하게 서 있는 모습만 보였습니다. 레이첼은 급히 가지고 있던 음료수를 그들에게 뿌리고 도망쳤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그녀를 쫓아왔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차가운 액체가 레이첼의 얼굴에 부어졌습니다. 강한 알코올 냄새와 함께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따가운 느낌이 몰려왔고 레이첼은 그 자리에서 완전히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마이크는 그 상황에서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했고 그저 멀찍이 떨어져서 무기력하게 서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레이첼은 자신의 스트리밍 장비가 떨어져 깨져버리는 순간을 지켜보며 마치 자신이 보호막을 잃은 듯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스트리밍을 통해 시청자들과 연결된 것이 그녀의 유일한 안전장치였지만 그것마저도 사라진 것입니다. 절망감에 빠진 레이첼은 근처에 있던 피자 가게로 급히 뛰어들었습니다. 다행히 그곳에 있던 직원들은 레이첼이 겪은 상황을 어느 정도 눈치챘고 그녀가 진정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도움을 주었습니다. 직원들은 서툰 영어로 괜찮아요, 여긴 안전해요 라고 말하며 그녀를 안심시켰습니다. 한 직원은 레이첼에게 따뜻한 물과 수건을 가져다 주었고 그녀의 얼굴에 묻은 술을 닦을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한국에서 만난 이들 덕분에 레이첼은 조금이나마 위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그녀의 스트리밍 장비를 수습해 주었고 그들이 보여준 배려 덕분에 레이첼은 한국인들에 대한 신뢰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작은 친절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되었고 이후 그녀는 무사히 호텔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후에도 손이 떨려 쉽사리 잠들 수 없었고 그녀는 그날 밤의 경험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레이첼은 자신의 SNS에 그날 밤 겪은 일을 상세히 적었습니다.
그녀의 글은 곧 많은 사람들에게 퍼졌고 여러 네티즌들은 그녀를 괴롭힌 남자가 바로 악명 높은 유튜버 조지 소말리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소말리의 과거 행적을 추적하며 그가 태국, 일본, 이스라엘 등 여러 나라에서 저지른 민폐 행각과 문제를 하나씩 밝혀냈습니다. 소말리는 태국에서는 거리에서 현지인들에게 시비를 걸고 이스라엘에서는 여성 경찰관을 향해 성희롱 발언을 했으며 일본에서는 지하철에서 원폭 발언을 하며 승객들에게 공포를 안겼습니다. 소말리의 기행은 그가 방문하는 나라마다 화제가 되었고 그는 이를 통해 구독자 수와 조회수를 올리며 수익을 창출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그의 행태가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소말리의 행각을 담은 영상이 SNS에 퍼지면서 한국 경찰은 그의 민폐 행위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결국 그에게 출국 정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제는 한국을 떠날 수도 없는 처지에 놓인 소말리는 서울의 한 쉐어하우스에 숨어 지내며 부계정을 통해 계속해서 한국을 조롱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위치는 곧 한국 네티즌들에 의해 드러났고 그가 머물고 있던 쉐어하우스 앞에서 그를 기다리던 유튜버 격투기 출신 한국인들이 소말리를 찾아냈습니다. 그들은 소말리를 조용히 따라가며 그를 압박했고 소말리는 점차 두려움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소말리는 그들 앞에서 참교육을 당하며 더 이상 한국인들을 조롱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소말리가 참교육을 당한 영상이 인터넷에 퍼지면서 전 세계는 한국의 단호한 대응에 주목했습니다. 일본, 태국, 이스라엘 등 소말리의 기행으로 피해를 본 나라의 네티즌들도 한국인들의 정의감 있는 행동에 박수를 보내며 응원했습니다. 특히 한국이 외국인이라고 해서 법을 느슨하게 적용하지 않고 공평하게 대응했다는 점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FBI에 버금가는 집요함으로 소말리의 신상을 파악하고 그의 범죄 이력을 폭로하며 그의 유튜브 채널을 폐쇄시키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소말리는 더 이상 한국뿐 아니라 세계 어디서도 설 자리가 없어졌고 그가 즐기던 부당한 수익도 모두 끊겨버렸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한국 사회는 외국인이라도 한국의 법을 어기고 민폐를 끼치는 사람에게는 결코 관대하지 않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었습니다. 소말리는 자신의 행동이 가져온 결과로 인해 이제 더 이상 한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에서도 자신을 받아주지 않는 처지가 되었고 결국 그의 악행은 마침내 종지부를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국이 불의를 용납하지 않는 나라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지만 도가 지나친 행동에 대해서는 강력히 대응한다는 점을 보여준 사건이었죠. 정리하겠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미국 국적을 가진 소말리아계 유튜버로 일본을 여행하면서 무례한 행동으로 일본인들의 반감을 샀던 인물입니다. 그는 지하철에서 큰 소리로 떠들거나 일본인들에게 도발적인 질문을 던지며 소란을 피웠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아픈 역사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폭 이야기를 하며 어디가 더 파괴되었는지 아냐는 식의 질문을 던지며 일본인들을 불쾌하게 했습니다. 심지어 공공장소에서 음란한 영상을 틀거나 오사카의 건설 현장에 무단으로 침입해 촬영을 하는 등 상식 밖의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그는 업무방해와 건조물 침입 혐의로 체포되기도 했지만 일본에서는 그저 가벼운 벌금형과 비자 초과 체류로 인한 추방 조치만 받았을 뿐이었습니다. 일본의 온화한 처벌을 경험한 조니는 한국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행동해도 괜찮을 거라 착각했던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 큰 처벌을 받지 않은 조니 소말리는 한국에서도 비슷한 방식으로 관심을 끌려고 했습니다. 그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여러 가지 무례한 행동을 일삼기 시작했는데요. 예를 들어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사서 먹던 중 뜨거운 물을 바닥에 쏟고 쓰레기를 아무렇게나 던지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휴대용 스피커를 통해 음악을 크게 틀어 편의점 직원과 손님들에게 불편을 주기도 했죠. 한국에서는 절대 용납되지 않는 행동들이었지만 조니는 개의치 않고 제멋대로 행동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조니가 한국의 역사적 상징물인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상의를 벗고 춤을 추며 조롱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상징적인 조형물로 한국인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장소입니다. 조니의 이 같은 행동은 한국인들 사이에서 큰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또한 조니는 술을 구매해 편의점에서 마시려 했고 이를 제지하는 직원에게 욕설을 퍼부으며 무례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한국에서 편의점은 대체로 음주가 금지된 공공장소인데 조니는 이를 무시하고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이와 같은 연속적인 민폐 행동들로 인해 조니는 점점 더 많은 한국인들의 반감을 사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면서도 공공장소에서의 기본적인 예절과 질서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에게는 더욱 따뜻하게 다가가며 도움을 주려는 문화가 깊이 자리 잡고 있죠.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해 길을 잃거나 언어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때 한국인들은 언제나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주곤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한국은 외국인들에게 따뜻한 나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런 친절을 악용해 공공질서를 어지럽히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절대 참지 않습니다. 조니 소말리의 무례한 행동들이 계속되자 한국인들은 그의 행동에 대해 강하게 응징하기 시작했습니다. 조니가 한국에서 문제를 일으킨 장면들은 빠르게 온라인으로 퍼져나갔고 많은 한국인들이 그의 행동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며 신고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조니의 유튜브 채널은 다수의 신고를 받아 삭제되었고 이는 한국인들의 투철한 신고 정신이 만든 결과로 보입니다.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했던 무례한 행동들은 그대로 그의 채널 삭제로 이어졌습니다. 한국은 인터넷 강국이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이 빠르게 이루어졌고 조니 소말리는 자신이 한국에서 한 행동에 대해 뼈저리게 후회하게 된 셈이죠.
조니 소말리의 행동에 대한 응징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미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조니의 무례한 행동에 대해 오히려 한국인들이 통쾌하게 응징했다며 지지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은 조니가 미국인으로서 행동한 것은 매우 부끄러운 일이며 그의 행동이 한국을 모욕하는 것처럼 보였다며 그를 비난했습니다. 일부 미국 네티즌들은 조니가 아시아인들을 존중하지 않고 특히 아시아 여성과 문화를 비하하는 태도를 보였다고 지적하며 그가 당한 것은 인과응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조니가 한국에서 참교육을 받게 되어 다행이다라며 한국인들의 강력한 응징을 응원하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미국 네티즌들 중 일부는 한국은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라며 한국인들의 반응에 경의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강력한 대응은 단지 조니 개인을 향한 것이 아니라 공공질서를 어지럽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경고를 주는 의미로도 받아들여졌습니다. 조니의 무례한 행동이 한국인들에게 미친 영향은 물론 그가 한국을 방문해 저지른 행동에 대해 한국과 미국의 관계에 대한 우려까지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개인의 잘못된 행동을 넘어서 공공장소에서의 예절과 각국의 문화적 차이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차이점을 간과했던 조니 소말리는 한국에서 결국 자신이 저지른 행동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겪은 응징과 그에 대한 해외 반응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외국인으로서 한국을 방문했을 때 한국인들은 항상 따뜻하게 손을 내밀지만 그 친절을 무시하고 민폐를 끼치는 행동을 할 경우 강력한 대응이 뒤따른다는 점을 보여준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니 소말리의 행동과 그에 대한 한국인들의 반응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